여러분 안녕. 지금 이 시간에는 결혼하고 아이를 갖는 것이 좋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 별걸 다 하지? 학원 콘텐츠로 구독자를 꼬셔가지고 이제 별걸 다 한다. 내가 느낀 거야. 내가 느낀 거. 결혼하고 아이를 갖는 것이 그렇지 못한 경우보다 훨씬 좋은 이유. 어, 첫 번째, 이게 뭐냐면 많은 친구들이 생긴다. 친구들이 아주 많이 생긴다. 라는 것을 어, 말을 하고 싶어요. 그 내 친구의 언니가 그렇게, 그러니까 내 친구도 아니지. 그 내 친구의 언니와 내가 같은 나이 또래니까 아무튼 <laughs> 내 친구의 언니가 말을 하기를, 아, 언니가 그렇게 사람이 성격이 좋고 막 이런 사람이야. 진짜 성격이 너무너무 좋은 사람인데 그 언니가 그랬다는, 그 언니가 그랬다고 내 친구가 이제 말해준 거야. 뭐라 하냐면 그 언니가 그랬다는 거야. 본인에게는 친구가 둘이 둘, 둘 있다고. 본인에게 베스트 프렌드는 두 명이라고. 그래서 그게 누구냐고 그랬더니 하나는 남편이고 하나는 너라고 그랬다는 거야. 그러니까 둘이 자매 사이거든. 어, 그렇게 성격이 좋고 그런 언니도 세상적으로 봤을 때 진짜 베스트 프렌드라고 칠 만한 그런 사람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이 다 그렇다니까? 사람이 다 그래. 그런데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잖아. 그러면 벌써 남편이 친구가 되는 거야. 남편이 나의 베스트 프렌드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누가 베스트 프렌드가 되는지 알아? 나의 자녀가 나의 베스트 프렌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는 어, 며칠 전에도 어, 진짜 이게 어, 결혼을 하고 이제 아이가 있어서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집에 있어도 전혀 외롭지 않고 너무 즐겁다는 거야. 너무나 즐겁고 같이 있으면 있을수록 너무나 즐겁고 어, 집에만 집구석에만 있는데도 너무너무 즐겁고 막 요리해 먹고 뭐 이 뭐 이 지난 이틀 동안도 막 요리를 해 먹고 또 애들이 쿠키를 만들어서 굽자고 그래가지고 막 쿠키를 만들어서 막 굽고 뭐 부루마블 뭐 게임하자고서 또 하고 집에서 노는데도 너무너무 즐거워. 너무너무. 그래서 내가 내 그 딸한테 그랬어. 아, 아, 우리 딸, 우리 딸은 엄마의 영원한 친구지? 그랬더니 우리 딸이 그럼 엄마는 나의 영원한 친구야. 이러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소리가 진짜 너무너무 음, 듣기 좋고 그래서 와, 나에게 이제 친구가 세 명이 더 플러스가 됐구나 라고 베, 나의 베스트 프렌드가 세 명이 더 플러스가 됐구나 라고 생각을 하며 어, 너무나 너무나 어, 즐겁 어, 어, 즐겁다. 이건 진짜 너무나 즐거운 것이고, 그리고 베스트 프렌드가 많이 생기는구나. 내가 뭐 일이 있을 때, 아니면 속상할 때, 어, 기대서, 어, 같이, 같이 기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이 세상에 세 명이 더 생겼구나라는 걸 생각하면 너무너무 정말 즐거워. 그런데 이게 또 사람이 사는 것도 어렸을 때서부터 사람의 삶을 보면 이게 네트워크다, 네트워크. 어렸을 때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직장 이런 네트워크를 계속 가는 거야. 계속 가는데 이게 아이가 이제 생기고 이제 그러잖아. 그러면 어떤 네트워크가 또 확장이 되냐면 아이 친구 엄마들과의 네트워크가 또 확장이 되는 거야. 그런데 정말 사람은 이런 네트워크를 속에서 살아가고 이런 네트워크가 훨씬 풍성하면 정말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것 같아. 그런데 그 이런 네트워크 속에서는 나이가 약간 필요 없는 게 우리 아들, 딸의 베프가 있거든. 베스트 프렌드가 있는데 걔네도 아들, 딸이야. 걔네도 아들, 딸이야. 그런데 걔네 어- 부모님과 나는 열대 살이 차이가 나요. 열대 살이. 그런데 그, 그, 그 엄마, 그러니까는 그, 그 엄마의 또 위, 어, 또 엄마, 그쵸? 그 엄마는 옛날에 또 시골 사시던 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퇴촌에 거의 뭐 토박이 뭐 이런 분이시니까 굉장히 일찍 결혼을 하신 거야. 그래서 내가 따져보니까 그 이, 이 엄마의 엄마와 나의 나이 차가 열 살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뭔지 알겠어요? 그런데도 요 그 우리 딸 아들의 친구인 이 엄마하고 만나면 애들 얘기를 하면 시간 가는 줄을 몰라. 그리고 우리 사이에 세대차가 진짜 많다 이런 걸 거의 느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애들로 인해서 이렇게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어 가는 거야. 근데 내가 생각을 해 봤을 때 이십, 삼십 대는 진짜 이십, 삼십 대까지는 진짜 네트워크가 엄청 활발하지. 엄청 활발하지. 근데 사십 대 후반만 돼도 거의 네트워크라고 할 수 있는 게 결혼을 안 한, 결혼을 안 한, 안 한 그런 사람들을 보면 이 네트워크가 거의 무너져. 거의 없어. 거의 없어. 그러다가 오십 대가 넘어가면 거의 없다고 그러더라고. 거의 없다고. 그런데 그 뭐지? 누가 그러더라고. 결혼 안 하고 오십 대 이퀄 노바디.
아무도 없다. 주위에 아무도 없다. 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는 막 오십 대 중후반 이렇게 되면 또 하던 또 일도 이제 퇴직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되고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까지야 주위에 사람들 엄청 많고 싱글들도 많고 이러니까 네트워크가 엄청 활발하니까 그 속에서 얼마나 재미있겠어. 그런데 그 이후가 되면 네트워크가 없다니까. 진짜 더 이상 확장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없어. 그러면 뭐랄까, 이거는 가면 갈수록 이제 퇴보하고 후퇴하는 그런 살, 삶, 그런 삶, 그리고 점점 외로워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내가 이렇게 보니까 아무리 해도, 아무리 해도 집을 사는 건 결혼한 사람들이더라고. 집을 사는 건. 내가 그 이유를 생각을 해봤는데 젊었을 때는 집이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뭐 직장 나가고 뭐 자기 일하고 그게 그 시간이 훨씬 많으니까 집은 그 거의 뭐 잠자는 공간 이런 식으로 쓰는 사람도 많다 보니까 어 집이 클 필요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원룸 이런 데 사, 살면서 그래도 뭐 자기가 돈 싱싱 잘 벌고 이러니까 어디 가서 꿀리지 않지. 좋은 원룸 살아도 뭐 좋은 차 끌고 다니고 뭐 이러면서 싱싱 나간단 말이야. 근데 그게 영원하지는 않은 게, 돈 잘 벌릴 때 만약에 뭐 결혼을 해가지고 뭐 이렇게 가정이 있다면 그 뭐 자식에게 투자하고 뭐 아니면 뭐 집 사는데 투자하고 이래서 어 그때 당시만 보면은 아 뭔가 너무 내가 가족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지만, 이게 나이 들고 생각해 보면 나이가 들수록 이제 집 사기는 어려워져요. 그리고 어 결혼하고 이런 사람들은 책임감이 엄청 강해서 그런지 둘 다 별로 이렇게 세상적으로 현, 현치 않게 벌어도 집을 사더라고. 세상적으로. 근데 싱글은 세상적으로 봤을 때 진짜 돈 잘 벌고 이래도 이게 젊었을 때 집을 사지 않으면 늙어서는 집을 더더욱 못 살고, 늙어가면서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이런 것도 늙어가면서 이게 페이드 어웨이 돼 버리니까, 페이드 아웃 돼 버리니까 이게 점점 점점 이제 못 될 날만 남는 거야. 그런데 어, 결혼한 사람들은 둘이 세상적으로 봤을 때 현치 않게 버는 것 같은데도 둘이 책임감 뭐 이런 것 때문에 똘똘 뭉쳐가지고 자식들하고 같이 이렇게 같이 살려고, 그리고 궁리를 하면 다 뭐든지 관심을 갖고 궁리를 하면 그게 보인다니까. 벌써 어, 좀 둘이 현치 않게 벌면서 자식이 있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집을 어떻게 하면 살 것인가 이 궁리를 하니까, 아이들 방도 주고 이래야 되니까 이 궁리를 하니까 궁리 끝에는 진짜 어떻게 해서든지 집을 산다. 응. 그러면 나중에 이제 나중에 맨 처음에 집을 살 때는 좀 그게 버겁더라도 나중에는 그게 본인에게는 큰 재산이 될 수가 있는 거지. 그런데 싱글들 같은 경우에는 젊었을 때는 젊었을 때도 큰 집이 필요가 없어서 안 사거니와 어, 젊었을 때는 잘 나간다 할지라도 그게 끝까지 가는 건 없잖아. 그렇다 보니까 나중에는 어, 젊어서는 그냥 돈을 다 쓰고 살아서 못 사고, 어, 그래서 젊었을 때는 뭐 내가 뭐 집을 못 사는 거냐, 안 사는 거지. 뭐 이러면서 그렇게 그냥 그렇게 살다가 또 나중에 늙으면 정말 집을 살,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그런 경제력이 되어서 어, 못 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확실히 stress tolerance가 싱글, 어, 싱글들보다는 어, 결혼한 사람들이 훨씬 강한 것 같아. 결혼한 사람들이. 그러니까는 뭐 무슨 일이 있다고 쳐도 집에 와서 배우자에게 말하고 자식들에게 말하고 이렇게 하면 서로 또 토닥여 주고 그러면 이게 풀리는데, 이게 혼자 살고 이런 사람들은 외롭고 막 이런데 이걸 어디다가 풀 수도 없고 이러니까 이게 진짜 몸도 마음도 약간 좀 더 안 좋아지는 쪽으로 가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가, 해보며 나는 결혼을 강추하는 사람입니다. 예, 이상이에요.